안녕하세요. 안동 용상 코오롱 하늘채 리버스카이 분양 담당자 소현정 실장입니다. 용상 코오롱 하늘채가 오픈하였습니다. 총 오백사십팔 세대로 국민평수이자 선호도 높은 팔십사 제곱미터 A, B, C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타입은 어타입으로 총 삼백일 세대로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동 용상동은 교육특화지구로 유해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는 안동에서 인구가 가장 많이 밀집되어 있으며 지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안동 용상 코오롱 하늘채는 안동의 마지막으로 나오는 착한 분양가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올 유월부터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의무화 적용이 되므로 분양가 상승 압력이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제로에너지 인증 의무화와 금융 규제가 강화가 동시에 겹치면서 상반기 내 조건이 우수한 아파트를 선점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 지금이 기회. 놓치면 후회. 안동 용상 코오롱 하늘채는 어디서도 볼 수 없던 착한 분양가와 중도금 무이자라는 좋은 조건으로 계약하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용상 코오롱 하늘채는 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또한 용상 코오롱 하늘채는 아파트 주민들의 편의를 위하여 셔틀버스가 이 대 운행될 예정입니다. 용상동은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들의 상승폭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추후 용상 코오롱 하늘채 또한 동반 상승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선착순동, 호수 지정할 때 꼭꼭꼭 계약하세요. 안동 용상 코오롱 하늘채 방문 예약 및 상담은 일 등 실장 소현정 실장과 연락하셔서 편하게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구일팔오 팔칠삼팔로 방문 예약 모델하우스 위치 분양가 상담하시면 됩니다. 방문 예약하신 분들은 다양한 사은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